안녕하세요, 용사입니다. 힐링 등산게임 쇼트하이크를 찍어봤는데요. 게임 내에서 금빛 깃털 말고 은빛 깃털 2개 얻는 위치 알아볼게요. 출발 위치는 해본 사람은 다 알게 되는 이곳, 깃털을 파는 동료가 있는 설산 지역 바로 아랫부분이죠. 자, 저는 좀 더 올라가서 출발할게요. 자, 여기 오두막 있죠? 자, 이쪽 바로 여기서 화면 오른쪽으로 쭉 날아갑니다. 그게 남동쪽 방향이 되는 거예요. 자, 계속 오른쪽으로 갑니다. 자, 저 멀리 상승 기류 나오는 곳도 보이고요. 자, 이쯤 왔으면 아래로. 자, 바로 여기 이곳입니다. 자, 엄청 높은 봉우리인데요. 자, 보물상자 먹어주고 또 올라갈게요. 오, 정상에 깃털 보이죠? 첫 번째 은빛 깃털 발견! 두 번째 출발 위치도 여기에요. 학비가 모자란 이 캐릭터에게 금빛 깃털을 다 산 후에 추가로 400골드를 모아서 학비에 보태쓰라고 줍니다. 수업료로 내 돈은 어때? 자, 이러면서 그냥 건네줘요. 자, 400 동전으로 도와줬고요. 오, 고맙다면서 손목시계를 주는데요. 이걸 이제 잃어버린 주인에게 가져다 줘야죠. 자, 이쪽 방향으로 쭉 날아가요.
자, 여기 저 아래 캠핑카 있는 곳으로 갑니다. 사냥 캐릭터인가요? 저기 네 시계 찾았어. 그거야. 고마워. 정말 고마워. 자, 보답을 해주려나 본데요. 은빛 깃털. 두 번째 은빛 깃털 발견했어요. 깃털이 있으면 더 빨리 벽을 탈 수 있고 더 높게 날 수도 있답니다. 자, 그럼 날아봐야죠. 이제 깃털이 두 개 됐으니까요. 은빛 깃털. 와, 거의 로켓인데요. 다시 한번 활강. <laughs> 와, 대단한데요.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